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기세 좋은 롯데자이언츠가 오 연승의 상승세에 키움 히어로즈를 고척에서 만났는데요. 상승세에 두 팀 간의 대결이라 섣불리 그 경기 결과를 예측하기가 참 어려운 경기였는데, 이 경기는 경기 초반부터 매섭게 타선이 터진 거인군단의 낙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날 최고의 엠브이피를 손꼽으라면 단연 내야수 안치홍 선수를 선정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안치홍 선수는 유월 이십구일 화요일 키움과의 주중 시리즈 첫 번째 경기에서 선발 이 루수에 오 번 타자로 나서며 삼 타수 삼 안타에 일 회 쓰리런포에 일 홈런 포함 오 타점에 이 득점을 기록하면서 거인 타선을 그야말로 하드캐리하였습니다. 사실 롯데 선발 투수 노경은 선수 역시 오 점 이 이닝간 육 피안타 사 사사구 사 탈삼진의 삼 자책점으로 거의 퀄리티 스타트에 근접할 정도로 나름대로의 호투를 이어나갔는데요. 이후에 나선 계투진들이 좀 허덕였는데 특히 칠 회 말 키움 공격 때 중간에서 나선 진명호 선수가 영 점을 전혀 잡지 못하고 세 차례 연속 사사구를 기록할 때만 해도 경기가 블록버스터급의 스릴러물, 공포영화 한 편이 탄생하는 것 아닌가 하고 보는 내내 상당히 조마조마했는데, 이를 최근 네 경기 무실점의 상승세를 타던 셋업맨 구승민 선수가 보기 좋게 그 대형 지피를 막아냈습니다. 그러면서 곧바로 또 달아나는 안치홍 선수의 적시타와 함께 한동희 선수 역시 쐐기 쓰리런포를 가동시키면서 그 이상의 키움 추격 기세를 제대로 꺾어버렸는데요. 자가격리를 들어간 서튼 감독의 부재만큼이나 최현 감독 대행의 부담도 컸을 텐데 선수단이 똘똘 뭉쳐 정말 좋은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이 밖에도 추재현 선수의 부상을 백업한 중견수 김재호 선수 역시 삼 안타 게임으로 공격에서 첨병 역할을 이백 퍼센트 완수를 해줬고, 마차도, 손아섭, 전준우, 이대호 등 기존 베테랑 선수들이 또 이 안타 이상씩을 적재적소에 기록을 해주는 조화를 제대로 뽐내주었는데요. 로치월의 롯데가 기분 좋게 타고 있는 이 상승세를 보면 비록 투수 쪽에서 쉽게 쉽게 틀어막는 모습은 분명 아닙니다만 다같이 터지면 맞은 만큼 배로 돌려주는 야구를 요즘 나날이 펼쳐주고 있는 강한 모습입니다. 그럼 유월의 마지막 경기 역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